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지금부터 해외장하고 또 우리장 연결해서 먼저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늘 그렇듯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영향을 받는 게 우리 장이니까 먼저 살펴보는 게 맞겠죠. 그죠? 그래서 그 지금 제가 얘기하는 부분은 하루도 빠지지 말고 매일 해야 되겠죠. 중간중간에 또 점검해야 될 거고, 그래서 제가 습관적으로 계속 하고 있죠. 홍 대표가. 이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다우존스 한번 볼게요. 다우존스. 밤사이, 밤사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다우존스는 여전히 문제가 없고요. 그죠? 예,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가는 모양 자체가 예, 상승 쪽에 지금 기울어서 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상승 쪽에 기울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얘가 느닷없이 뚝 떨어지기에는 힘들다. 그죠? 떨어져도 서서히 꺾어서 떨어지다 가속도를 이렇게 붙겠죠. 그죠? 여기까지는 다우존스의 흐름은 건전하게 우상향으로 유지가 된다. 이 말이죠. 별로 염려할 그런 흐름은 아니라는 거죠. 글로벌 시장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에스앤피 오백을 볼게요. 에스앤피 오백도 다우존스하고 흐름은 거의 궤를 같이 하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 자체가 훼손되지 않았다. 예, 예, 그리고 이렇게 흘러가는 모양 자체가 이렇게 지지하장까지 연결시키면은 여기까지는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이 이렇게 여전히 얘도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우상향에 대한 그 흐름 자체는 에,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 공이 둘 다 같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는 일단 나스닥 종합주가지수 한번 가볼게요. 소위 말해서 기술주, 기술주 중심 그 지표라고 하죠. 자, 이렇게 나스닥도 저점을 높이는 과정 속에서 이 흐름 속에서는 약간 이탈했었어요. 계속 걷던 얘기지만 이렇게, 그죠? 근데 밤사이, 밤사이 이렇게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일 퍼센트 이상 올라옴으로 해서 이 흐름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여기 충돌나는 점까지는. 그리고 여기 보면 헤드앤숄더가 되죠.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이 부분. 단기적으로는 이탈했다가 한번 다시 또 저항을 받았다가 서서히 올라오면서 여기까지는 회복시켜 놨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회복시켜 놨죠? 이렇게.
자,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좀 당겨서 좀 크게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봐보면 여기가 헤드앤숄더로 이렇게 나타나죠. 현재 상황에서는 저항을 받고 올려서, 그죠? 저항을 받고 올려서 지지를 받고, 그리고 다시 지지를 한번 받았죠. 그 다음에 반등을 하면서 꺾었죠. 꺾은 자리죠. 그래서 여기가 중요하겠죠. 지금 이제 이 일대가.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다시 꺾어 내려가느냐, 다시 내려가느냐, 아니면 안착을 해서 나가느냐, 이런 건데, 단기적으로 일단 이 흐름을, 이 흐름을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 나쁘진 않아 보여요. 위쪽엔 저항도 있고 지지가 있는 형태가 돼서 이제 올라가 보려고 하는 모습이 좀 더 강해졌어요. 그죠? 어제, 그러니까 오늘 밤에도 내일 밤에도 좀 봐, 보긴 봐야 되겠지만 현재 흐름 자체는 올라가 보려고 애를 쓰는 모습입니다. 그죠? 요거를 다시 예, 당겨보면, 당겨보면 이 흐름을, 이 흐름을 이제 이겨보려고 합니다. 이 흐름을. 그죠? 그래서 이렇게 틀어놨죠. 이렇게 저항값은 있긴 하지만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자, 반도체 지수 가볼게요. 기술적 중심에서 기술주 중심으로 있는 나스닥하고 반도체 지수인 거의 흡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흐름 자체를 보게 되면 조금 다른 거는 반도체 지수는 이 흐름조차도 깨지 않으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 흐름, 그죠? 그리고 밤사이 다시 반도체 지수는 많은 폭을 반등을 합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꺾은 모습에서 이렇게 이렇게 틀어서 아직은 이 부분이 저항대가 남아있죠. 그죠? 여기를. 그래서 이걸 안착을 시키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다시 이렇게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 얘는 이렇게 수렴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그래서 아직은 이게 회복됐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죠? 단기적으로. 근데 흐름 자체는 어때요? 회복이 아니라 그냥 흘러가고 있는 거죠. 우상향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종합해보면 나스닥이나 반도체 지수는 거의 우리 시장하고 같은 흐름을 가지면서 우상향으로 끊임없이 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다우존스랑 에스앤피 오백은 그냥 흐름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본 증시 가볼게요. 일본 증시. 자, 일본 증시 가면 니케이 지수는 얘도 이걸 안 깨려고 무척 애를 씁니다. 이렇게, 그죠? 네, 지금 보시면 얘 모습도 거의 에, 나스닥이나 반도체 흐름하고 거의 흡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흐름 자체가 얘도 일본 지수도 그냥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먼저 우상향으로 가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대만 가권 지수 볼게요. 습관처럼 제가 이거를 뭐 똑같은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어, 이걸 봄으로 해서 현재 시장이 어떤 흐름을 갖는지를 항상 염두에 두고 본다면 대, 그러니까 대세 상승, 대세 하락에도 큰 그림에서는 예, 크게 맞을 일이 없죠. 대응을 할 거니까. 자, 지금 얘도 보시면 대만 가권 지수도 똑같죠. 그죠? 니케이 지수나 흐름 자체가. 그래서 문제가 없고요. 자, 독일 지수 한번 가볼게요. 뭐 그걸 그 이전에 상해 종합주가지수 먼저 가볼게요. 아시아 증시 먼저.
자, 상해종합주가지수는 언제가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삼중 저항이 여기 있습니다. 그죠? 여기. 그러니까 일단 깨졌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넘어가지 못하고 여기서 머무르는 모습이 보이죠? 이걸 또 회복해 준다면 네, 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글로벌 증시에 쭉 보면 상해종합주가지수가 약간 이렇게 저항대를 예, 많이 만들어 놓은 게 이 지수죠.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 다음에 네, 항생지수 한번 볼게요. 항생지수를 보게 되면 이렇게 여전히 이렇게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 흐름을 굉장히 강하게 탑니다. 그리고 지지하장으로 연결되는 이 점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올려놓고 눌림 주고 올려놓고 눌림 주고 자꾸 나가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다. 그렇죠? 자, 이런 부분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럽 증시의 대표인 독일 지수로 한번 볼게요. 다크 지수로 가게 되면, 다크 지수로 가게 되면 유럽 증시는 이렇게 여전히 얘도 지지하장을 만들어 놓고 흐름을 깨지 않은 형태를 유지하면서 올라가려고 굉장히 애를 씁니다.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한 달, 두 달, 이제 세 달째 되는 지금 달이 돌아가잖아요. 그죠? 이천이십일 년 들어와서 올려놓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은 좀 강해 보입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서 지금 머물러 있는 이유가 한 번 더 도약할래? 아니면 여기 이기지 못하고 꺾을래 하는 기로점이 놓여 있는 거죠. 근데 얘가 튼튼한 지지하장으로 형성돼 있으니까 여기는 기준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뚜렷하죠. 어쨌든 얘도 나가보려고 애를 쓰는 모습은 있다라는 거죠. 이 공이 모든 종목 다 지금 우상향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 강한데 상해종합주가지수만 하나만 단기적으로 꺾어서 저항을 만들어 놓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전체적으로 흐름이 괜찮다는 얘기죠. 자, 이제 여기서 우리나라 시장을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네, 다시. 자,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봅시다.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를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 우리나라 장은 이렇게 강했었죠. 이렇게 강했었죠. 이렇게 강했는데 최근 들어와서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좀 보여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 지수대는 거래가 많았던 지수대이기도 하고요. 예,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를 극복하기가 지금 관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삼천백을 지금 회복해 주느냐 안 해주느냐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라는 거죠. 얘를 회복해 주면 이렇게 내려와도 지지를 받는 형태가 된다면 이렇게 서서히 돌아가겠지만 이기지 못하면 벽이 맞고 다시 이렇게 밀릴 수가 있겠죠. 단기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을 조금 연장시키면 작년 삼월 저점을 찍었던 것을 기점으로 해서 본다 그러면 이렇게 흐름을 가만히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는 그림이기 때문에 내려와도, 내려와도 이렇게 수렴대에 들어갈 가능성이 되게 높아집니다. 그죠? 뭐 이렇게 폭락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우리나라 장은 이렇게 소강 상태의 국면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여기를 돌아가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만약에 여기를 깨 내려오게 되면 이게 저항대가 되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이 안에서 우리나라 장은 지금 계속 뱅글뱅글 돌고 있죠. 네, 이 안에서 계속 뱅글뱅글 돌고 있죠. 그래서 그 뱅글뱅글 돌다가 이쪽으로 나갈 건지 아니면 뱅글뱅글 치다 이쪽으로 나갈 건지 지금 뭐 하는 과정이다? 네, 수렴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폭락의 과정이 아니고 폭등의 과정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코스닥 볼게요. 자, 코스닥 보게 되면 코스닥은 주봉의 흐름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게 에, 깨져버렸죠. 여기 지지했는데 여기 지지했는데 깨졌죠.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이렇게 지금 현재는 여기 에, 구백오십을 기점으로 해서 저항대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극복하지 못하면 다시 얘도 다시 한번 내려갈 수 있는 자리고요. 근데 여기는 다만 여기 지지 저항에서 아직 깨진 않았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보면 올려놓고 눌림의 형태가 돼서 지금 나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흐름 자체가 깨진 지수가 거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나 우리 시장이나 우상향으로 가는 흐름 자체는 다 유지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것은 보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너무 지금 걱정할 장은 아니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되게 적극적으로 할 구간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수렴이 끝나면 틀어, 틀어서 올리든지 얘도 마찬가지로 꺾어내리든지 그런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해외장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아시아장, 그 다음에 이제 요건 해외장은 이제 미국을 하고요. 뭐 다 포함되는 개념이지만, 그 다음에 독일 지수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장 이렇게 연결시키면 지금 전체적으로는 다 어쨌든 우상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이런 점을 하루도 빠지지 말고 중간중간에 계속 체킹을 하면서 보면 전체적인 큰 흐름에 위배되지 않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게 기본이겠죠. 대세는 거스르지 말라는 게 뭐 세상 살면서 그냥 하나의 뭐 격언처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전체적인 대세는 아직 꺾인 자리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 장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떤 사람들은 그냥 그 썰, 즉 느낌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장을 바라보는 자기 뭐 분석 능력 뭐 여러 가지 따질 수 있겠지만, 에, 황 대표는 그렇습니다. 그런 능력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자, 차트를 보고 흐름에 충실한 게 가장 의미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하는 거니까 뭐 그런 부분이 동의되면 좋으시고, 어떤 분은 동의가 안 돼서 뭐 저한테 계속 차트쟁이니 계속 이제 뭐라고 하는 사람들 많아요. 뭐 그거는 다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틀린 게 아니라. 근데 자꾸 틀렸다고 하면 문제가 생기겠죠? 네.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정말 지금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바랍니다.